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 저녁입니다. 현재 경기도에서 집에 내려왔다가 집에서 좀 놀고 있다가 좀 늦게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아홉 시, 저녁 아홉 시입니다. 아, 목적은 낚시인데요. 언제나 이 출발할 때 이 기분이 제일 설레죠. 제일 즐겁고. 예, 지금 목적지는 현재 집 금산에서 전남, 전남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전주를 경유해서 갈 예정입니다. 음, 중간에 지금 경기도에서 오느라고 배터리를 다 써가지고 전기차라 대둔산에 그 백 킬로와트짜리 충전소가 있거든요. 거기서 충전 잠깐 물리고 출발해서 도착하면 뭐 열두 시 이쪽 저쪽으로 전남 쪽으로 도착하겠는데요. 도착한 다음에 정자 잡아서 거기서 지금 저녁밥은 먹었기 때문에 바로 거기서 그냥 자는 식으로 드디어 야전에서 텐트 없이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출발할 때가 제일 설레요. 요새 날씨가 좀 포근해져 가지고 어, 안 나올 거는 예상은 하는데 그냥 좋아. 간다는 자체가 너무 좋아요. 나올지 안 나올지 확률은 아주 낮아요. 극히 낮은데 어차피 배스나 쏘가리나 패턴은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산란이 좀 틀리고 그 다음에 쏘가리는 흐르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만 틀리지 거의 패턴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쏘가리도 schooling 돼 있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 디퍼, 디퍼로 좀 여기저기 좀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군데 뒤져보고 싶은 곳이 있는데 디퍼로 거기를 한번 뒤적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낚시는 출발할 때가 제일 설레요. 언제나 즐거워 낚시는. 막 휘파람이 나올라오네. <laughs> 낚시는 즐거워. 자, 일단은 아, 뭐 인트로 여기까지 얘기하고 이제 가서 뭐 대충 잠 자고 다음날 좀 낚시 재수 좀은 뭐 잡는 거고. 대둔산 백 킬로와트짜리 충전소에 왔습니다. 자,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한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아, 잠이 와가지고 지금 낚시터 근처인데 전남 구례인데 이 정자, 정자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그냥 깔판 깔고 바로 그냥 자고 내일 아침에 만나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잠 온다. 옆에 도로가 있어서 차 지나가는 소리가 많이 나네. 큰 소리네.
보조 배터리가 만 밀리암페어짜리 밖에 없네요. 추우니까 넣어놓고. 자, 저는 여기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고 내일 아침 일어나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립니까? 이 차 지나가는 소리. 아, 자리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잤어야 되는데 차 지나가는 소리에 잠을 조금 설쳤고. 입김 보입니까? 입김? 어, 춥다. 어, 어, 이런 노지에서 어, 자니까 어떻게 뭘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장단점이 보이네요. 장단점이 느껴져. 어, 히트온, 히트온인가? 그 파, 히트온 팔백 그 보조 배터리 껴서 그거 진, 이거 진짜 좋네요, 아이템. 이걸로 따뜻해가지고 버텼어요, 진짜. 뭐 춥다 이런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따뜻하네요. 아우, 차 지나가는 소리. 음, 잠을 한 열 번 이상 깬 것 같아요. 왜 깼냐? 확실히 어, 침낭, 침낭이 머미형이라 아우, 불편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깬 것 같아요. 확실히 이불형으로 좀 큰 거, 이불형으로 큰 거 있었으면 좀 덜 불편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고. 여튼 잘 자긴 잤는데 자리 선정이 좀 안 좋았다는 거. 텐트가 있었으면 더 따뜻하게 자지 않았을까. 텐트 없어도 잘만한데요. 이러고 쏙 들어가면 내 체온하고 그 다음에 이 히트온인가? 이게 따뜻해가지고 잘만합니다. 그렇게 춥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온도가 몇 도인가? 현재 사 도 뜨는데 어제가, 어제 왔을 때 한 차 온도계 보니까 팔 도 정도 기었거든요. 팔 도. 영하로 내려가지 않았으니까 잔 것 같은데요. 잘만합니다. 불편한 거는 침낭을 무조건 이불형으로 사각으로 큰 걸로 바꾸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머미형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자연을 이불 삼아. 개똥 같은 소리입니다. 아우 추워. 어, 일어나기 싫다. 여튼 자리 선정이 좀 안 좋았다는 거. 어, 차 지나가는 소리 때문에. 아휴. 이거 저 히트온 팔백 유에스비 껴서 쓰는 거 이거 진짜 좋아요. 강추. 아, 이제 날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커피 한 잔 때려갔다. 아우 추워라.
어, 테스트 겸 해봤는데 역시 집이 최고. <laughs> 미친 짓 하지 마세요. 예. 그냥 집에서 자고 어, 일찍 새벽에 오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아, 정리를 해야겠죠. 정리를. 어, 춥다. 자, 커피를 한 잔 먹어볼까요? 아, 컵을 놓고 왔네. 어, 따뜻해. 아, 따뜻해. 어, 오고 있나? 어디세요?
어, 안성, 안성.
민저 내려와? 나 여기 와 있어. 그래. 구례에서 잤어.
어, 너 미친놈 아니야?
<laughs> 이제 오고 있답니다. <laughs> 어제 오로 오기로 해놓고. 쓰레기 봉투. 금산 군수 써있어. 금산 군수. 집에 가서 버려야죠. 아, 좋다, 씨. 부러울 게 없다. 야, 진짜 좋다. 어, 해장국 먹는 것도 아닌데 막, 어, 감탄사가 막 나오는데. 여기는 이따 같이 해보는 걸로 하고, 저쪽 더 화순 쪽 그쪽으로 한번 가서 거기 한번 디퍼로 긁어보고 찍히면, 디퍼에 찍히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웜 넣어서 새우웜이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찍혀야 될 텐데 안 찍히면 어떻게 하냐. 유천 칡냉면이 생각나는 곳 거기 가서 몇 번 던져보고 아니다 싶으면 이제 여기 와서 같이 만나서 여기서 한번 생미끼 가져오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온 듯 깨끗하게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유천 칡냉면이 생각나는 거. 이 매듭 부분 좀 오래됐으니까 또 딱총 쏘면 마음 쓰리잖아요. 다시 묶도록 하겠습니다. 줄이 씻긴 데가 없나 한번 손으로 훑어보고. 양호. 오케이, 디퍼. 자, 새우웜. 빙어를 닮은 웜이죠, 빙어. 근데 이게 뱃속에 그 케미라이트 같은 게 있어가지고 똑 분주리면 이 야광처럼 빛이 나거든요. 이거 한번 미끼가 없으, 생미끼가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근데 완전 초반수 같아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디퍼가 다른 건 다 좋은데 어떤 지역에 가면 끊기는 현상이 너무 많이 나요. 그래갖고 막 좀 짜증이 납니다. 그게 그것만 어떻게 뭐 업데이트를 해준다든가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뭐 뭐가 된다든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어요. 지금 현재까지로는. 음, 앱이 두 개죠. 디퍼가 신형 그 새로 나온 앱하고 구형 앱, 신형 앱으로 써볼게요. 그냥 비행기 모드로 하고 와이파이만. 그러면 데이터 싹 끄는 거잖아요. 맞죠? 와이파이만 잡으면 되니까. 자, 일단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물이 더 찼어요. 진짜 빠지질 않았어. <laughs> 더 찼어. 한 오십 센티미터 더 찬 것 같은데 기분에. 자, 예전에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음, 겨울철에는 배스나 쏘가리나 습성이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옛날 이 댐을, 저수지나 댐을 막기 전에 보에서 옛날 물골 자리가 있습니다. 옛날 천이 흘렀던 자리, 그걸 채널이라고 하잖아요. 그 자리를 찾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네이버 지도를 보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완전 동떨어져 있는데 옛날 채널 자리가 저쪽이네요. 저쪽. 여기 동떨어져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공사하면서, 아무래도 공사하면서 채널 자리는 뭉개졌겠죠, 이 근방은. 근데 이 옛날 자리를 보면 이 앞에 칠십, 팔십 미터 앞에 옛날 산, 산 능선이 쭉 와가지고 이렇게 홈통을 이루는 데가 있어요. 이 앞에가. 그러니까 가을철에 거기서 입질을 받고 잡아냈거든요. 여기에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온 겁니다. 이 홈통 안에 schooling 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왔습니다. 하여튼 채널 자리는 네이버 지도를 보면 찾을 수 있다. 자, 디퍼 연결해 봅시다. 좀 깊은 데다 던져야 돼요. 얕은 데다가 디퍼 던지면 자동으로 지가 shallow mode로 변하기 때문에 좀 깊은 곳에서 던져야 됩니다. 이제 됩니다. 아, 또 끊겨. 되다가 끊기다. 이 좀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해요. 디퍼가 다 좋은데 이게 가끔씩 끊기니까 막 짜증이 나거든요, 솔직히. 이제는 좀 잘 되는데 됐다 끊겼다 됐다 끊겼다. 아, 어느 지역 가면 잘 되고, 뭐 또 아이폰으로 했을 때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 있고, 또 안드로이드로 했을 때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뭐 그것만 개선되면 좋을 텐데 좀 짜증이 납니다, 솔직히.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그러려고 산 거 아니잖아요, 맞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바닥 노란 층 위에 빨강과 파랑이 얇을수록 딱딱하다 라고 말씀드렸죠. 한번 또 살짝 끊겼다가 다시 잡고 있어요. 아, 그런 건 좀 개선돼야 되는데, 응? 바닥이 내려갔다가 <laughs> 올라오네. 저기에 능선, 옛날 능선짜리인가 봅니다. 아, 이쪽으로 한번 더. 여기를 한번 다 긁어보면 바닥 등고선이 그려지니까 여기에는 없다. 아까는 저쪽에 있었는데 그 그림들이 사라졌어. 퐁당퐁당 해갖고 깨진 건가?
아니면 물풀인가? 또 끊겨. 어, 이제 자꾸. 아무튼 인터벌이 좀 있고 끊겨요 살짝. 이 디퍼에 이게 문, 고질적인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거 또 끊어졌어. 아이씨, 이러면 짜증나는데 막. 끊어지면 제대로 판독이 안 되잖아요 거의. 아무래도 물풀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저거. 한 육 미터, 칠 미터권에서 고기 같기도 하고. 한번 던져봐야 알겠죠. 여기서 한 삼십 미터 이 앞에 schooling 된 거면 좋겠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저 끝에 던진 데가 십 미터 이상 될 거라 생각했는데 한 십오 미터 나올 줄 알았는데 십오 미터까지는 안 나오네요. 아, 십이 미터 나오는구나. 한 오십 미터 앞이 십이 미터 정도. 생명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그게 문제예요. 바닥은 좀 딱딱하게 보입니다. 뭐라도 그림이 잡혀야 예술인데, 삼십 미터에서 이 뚝방에 이렇게 올라오다가 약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턱, 계단처럼 턱이 하나 있네요. 예전에 그러면 거기서 고기를 잡았나? 턱에서? 뭔 베이트 어군 같은 게 형성이 돼 가지고 그게 고기인가 싶어서 그 위에 가만히 내버려 뒀더니 어 조그만 고기들이 위로 올라가는 것들이 보였거든요. 베이트 볼 같아요. 근데 뭐 여기에 빙어가 있는 거는 모르겠는데 뭐 베이트 피시 같아요. 분명히 이렇게 있다가 그쪽 다시 던져 가지고 긁었는데 사라졌거든요. 그 말은 제가 하도 첨벙첨벙 되니까 얘네들이 놀래서 이동한 것 같아요, 옆으로. 그리고 그 크기가 베이트 볼이 크게 형성됐다가 좀 작게 형성되고 하는 거 보니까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 첨벙첨벙 돼야 할 것 같아요. 계속 첨벙첨벙 되니까 얘네들이 놀래서. 쏘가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schooling이라고 보기에는 좀 거시기하고 뭔 베이트 볼 같아요. 아무튼 뭔가가 개체수가 덩어리로 있는 건 요 근방에 있는 건 확인이 되는데, 여기서 한 삼십 미터 앞에, 삼, 사십 미터 앞에 이 근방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처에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나 없나. 쏘가리는 아닌 것 같아. 바닥에 찍히는 거 보면 공중에 떠 있고 니까 작은 고기 무리들 같은데 쏘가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그걸 노리고 바닥에 웅크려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뇌피셜이에요. 뭐 잡아야 뭐 해지. 이것도 여기서도 꽝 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저쪽으로 몇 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이는 어, 한 오십 미터 날리면 십이 미터 정도, 십이 미터에서 쭉 올라오고 중간에 계단식으로 약간 평지 살짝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거든요. 그 턱걸이에 있지 않았을까. 옛날에 잡았을 때 여기서 몇 마리 잡았거든요, 쏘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derrig 방식, 중간에 새우웜 매달았죠. 이걸로 저까지 나갈라나? 자, 해봅시다. 두 개씩 매달아야 되나? 너무 깔아앉는 속도가 늦네. 뭐 벌써 다 가라앉았어? 배스 낚시처럼 스테이를 오래 주면 됩니다. 스테이.
아, 바닥. 고기도 없는데 허부적거리는 거 아닌가 모르네. 이번에는 봉돌 두 개, 그리고 빙어 닮은 안에 케미라이트가 들어있는 거. 자, 터트리면 발광을 하게 되죠. 야광, 아, 야광 슬슬 올라온다. 빙어 같죠? <laughs> 중띠기 닮았나? 빙어 닮았나? 이걸로 해봅시다. 좋았어. 한 육십 미터 나간 것 같아. 어? 벌써 땅에 닿았다고? 여기, 저기가 칠, 팔 미터 그 정도인가? 손맛 보는 데는 배스가 최고인데요. 여기서 쏘가리를 잡으면 대박이겠죠. 자, 지루하니까 고기 잡았을 때 다시 켜도록 합시다. 못 잡는 영상 봐서 뭐해요. 잡는 걸 봐야지. 아까 전까지만 해도 바람이 <laughs> 없었거든요. 지금 똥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아, 짜증나네. 아까까지 완전 장판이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요. 지금 입질 뭐 미약한 게 뭐가 툭 쳤는데 아마 입질인 줄 알고 챘는데 아니고 뽕돌이 어디 돌로 툭 떨어지는 느낌이었나? 어렵네요. 어려워. 채비만 계속 손실되고 이 홈통 어디엔가 꼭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느낌뿐이었습니다. 이걸로 배스 잡으면 잘 나올라나? <laughs> 완전 빙어 같죠, 빙어. 저도 말고 입질 한 번만 줘라. 희망이라도 갖게. 날 풀렸는가 오토바이 부대들 많이 다니네요. 이제 약 두 시간 정도 낚시해봤는데요. 바닥 걸리기만 걸리고 입질도 없습니다. 포기. 빠른 포기가 정답. 아직 이른 것 같아요. schooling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 이 연안에서 schooling 장소를 찾기란 너무 어렵네요. 보트라도 있어가지고 어탐으로 지지고 다니면 모를까. 원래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구례로 가야겠습니다. 자, 이동. 밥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밥 먹을 준비. 여기 다시 어제 잤던 데 왔고요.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똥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달걀 치울 겁니다. 이따가 부활. 바람이 불어갖고 온도가 안 올라가네. 갈릭 솔트. 햇반은 두 개. 집에서 어제 싸온 김치. Oh yeah. 프라이가 되고 있어요. 뒤집기 기술. 아싸. 라면도 있는데 저는 끓이는 라면을 먹으면 오바이트가 쏠립니다. 한 몇 년 전부터 그러더라고요. 근데 잘 먹고 있다가 한 삼분의 일 점 먹으면 쏠려. 그리고 라면을 안 먹습니다 요새. 근데 컵라면은 괜찮아요. 근데 끓인 라면 있죠. 그것만 먹으면 오바이트가 쏠려서 라면을 안 먹습니다. 뭐 그런다고요? 왜 술은 오바이트가 안 쏠리고 잘 들어가지?
희한해. 술은 진짜 수리수리 잘 넘어가. 희한해. 또 이거 보고 정자에 기름 튀었네 어쩌네 하는 사람 있는가 모르겠네. 안 튀었어요. 물은 떨어졌어. 물은 상관없잖아. 떨어진 거. 끓인 물 이렇게 좀 넘친 건 상관없잖아. 깨끗한 물. 일단 이 휴지로 좀 닦아갖고 가면 되겠죠. 세상엔 진짜 나하고 틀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별의별 댓글들을 보면 그냥 싫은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무심코 다른 것 같아. 그냥 꼴 보기 싫다 이거지. 아, 먹을만해. 오케이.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두 개. 뭐 캠핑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후라이팬 청소. 자, 커피를 먹읍시다. 컵이 없어서 아까 썼던 자판기 재사용. 뭐 고기도 못 잡고 이거 먹기만 하고 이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뒷정리 깨끗하게 하고 갑니다. 남이 버린 담배꽁초까지는 내가 주술 수가 없어. 남이 버린 꽁초까지 내가 주워야 돼? 그건 아니잖아. 주술 수도 있는데 아, 너무 많아. 귀찮아. 이해해줄 거라 믿습니다. 자, 이제 이동해서 이동해서 원래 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왔다니까 만나서 생미끼 잡아왔나 한번 확인도 하고 있으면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없었는데 지금 바람이 똥바람이 또 심하게 부네요. 와가지고 카메라 들고 내려가기가 가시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쪽 해봤는데요. 입질도 없습니다. 입질도 없어. 해서 건너편 어, 물, 보, 물 내려가는 쪽, 저수지에 물 내려가는 쪽 거기 왔습니다. 낚시가 아니고 운동 같아. 여기 몇 번 던져보고 안 나오면 집으로. 아, 안 나온다, 안 나와. 어탐으로 바닥을 한번, 고기가 안 나오면 데이터라도 만들자. 고기가 안 나오니까 디퍼로 긁어봐 가지고 데이터라도 축적해 놔야 할 것 같습니다. 왔으니까. 저수지 밑에 보, 그 물 흘려서 내려오는 부분 있죠. 여기를 디퍼로 긁었는데 중간에 험프 비슷하게 뭔 구조물인가 그런 게 있네요. 고기같이 찍히는 게 있는데 고기인지 아닌지.
어휴, 바닥이, 바닥이, 바닥이 걸린다.
중간
그냥.
고기같이 찍히는 거 풀인가? 아니 이거 고기 같은데 느낌이. 딱 이 위치 험프 쭉 한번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쭉 올라가는 shallow. 근데 입질이 없다는 거. <laughs> 쫙 위에서 하고 내려와 가지고 여기 해보는데 역시 아직 이른가 봅니다. 꽃봉오리가 남쪽은 피었네요. 봄이네, 봄. 봄인데 고기가 안 나오네. 고기는 찍히는데 쏘가리인지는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수지에서 찍었을 때는 맨 바닥밖에 안 찍혔는데 여기는 그래도 고기 모양이 찍히니까 희망적이잖아요. 낚시 접어야 할 것 같아. <laughs> 비와. 비 옵니다. 비와. 일단 후퇴. 저쪽 산 보니까 비가 많이 뿌리는 것 같아 지금.
아까 보 밑에서 하고 다시 올라와서 다리 양옆으로 다리 양옆으로 디퍼를 긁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쪽 한쪽에서 바닥에서 고기가 아치형 그 찍혔거든요. 이쪽 다시 던져보고 다시 또 던져봤는데 그 위치에서 또 찍혔어요. 똑같이. 그래서 아, 이거는 쏘가리일 거란 생각으로 계속 던졌는데 안 무네요. <laughs> 여기에 배스도 사는데 배스도 입질이 없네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깊은 곳으로 schooling하고 있나 봐요. 좀 날이 계속 좋아가지고 해봤는데 아, 꽝이네요. 지금 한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입질도 못 봤습니다. 어, 꽝낚시. <laughs> 비는 아까 좀 오다가 그쳤습니다. 이제 갈 것 같아요. 금요일 어제 저녁에 자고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해봤는데, 아무튼 오늘 꽝낚시 구례에서 했는데 구알이 꽝이니까 <laughs> 그 일알이 언젠간 찾아오겠죠. 씁쓸하네요. 고기도 못 잡고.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취미 생활을 하니까 뭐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겠지 않겠습니까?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끝.